안녕하세요, 최코입니다. 비트코인은 126K 최고점을 찍고 한 달 넘게 하락만 하고 있는 현재 상황. 며칠 전 제발 안 왔으면 했던 앞자리 8자까지 봤는데 여기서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한 월봉 22평선 88K를 이탈하고 시즌 종료가 되는 건 아닐지, 온갖 커뮤니티에서 코인 불장은 끝났다는 말을 보고 많은 분들이 극도로 불안한 시기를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번 영상에서는 진짜 반등, 찐반을 포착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곧 나올 반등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트레이딩 하시면서 이런 애매한 곳에서 털리지 않고 최소 30배를 더 벌게 해줄 수 있는 필살 스킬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번 영상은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를 뜻하는 divergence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고점은 높아지는데 지표는 낮아져서 하락 divergence, 저점은 낮아지는데 지표는 높아져서 상승 divergence, 이렇게 반대되는 상황을 쉽게 divergence가 컨펌되었다라고 부르고 이는 곧 추세의 반전을 뜻해요. 근데 이걸 그림대로 외우는 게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 원리를 상승 divergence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가격이 빠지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매수와 매도 줄다리기를 팽팽하게 하다가 결국 매도가 더 힘이 세서 생긴 결과예요. divergence를 볼 때 참고하는 RSI, CCI와 같은 선형 지표는 평균으로부터 현재 가격이 높은지 낮은지를 통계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빠지면 지표도 낮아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지표가 올라가는 건 차트상에서 사람의 시선으로 캐치할 수 없는 매도세의 힘이 미세하게 약해지고 있는 걸 우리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시장에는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없으니까요. divergence의 출현을 시작점으로 그 하락의 모멘텀은 결국 0에 수렴하게 되고 그때 진정한 추세가 하락에서 상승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순간이라 보면 돼요. 시간봉이 높을수록 큰 방향에서의 추세가 바뀌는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원리를 모르면 대충 가격, 지표가 반대로 가는 선 두 개 찍찍 그어서 divergence가 떴다 판단하고 진입을 한 뒤 손절의 연속으로 내 계좌는 아주 작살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실제 차트에 적용해보죠. 여기서 가격의 저점은 내려갔는데 CCI 값은 위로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그대로 상승 추세를 타서 레버리지 10배만 썼어도 72%의 수익률을 기록했을 거예요. 이렇게만 되면 밤새서 딱 divergence만 찾으면 무한 돈복사가 될 텐데 말이죠. 그러나 정작 현실은 그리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지난달 말부터 비트코인은 상승 divergence가 떴지만 반등하는 척하더니 시작점까지 오르지 못하고 또 다시 떨어지죠. 또 상승 divergence가 떴지만 반등하는 척하더니 시작점까지 오르지 못하고 또 다시 떨어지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고 있기에 현재 롱에 갇힌 개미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중인 거예요. 오직 divergence만 패는 분들은 마이너스 30%가 찍히던 마이너스 50%가 찍히던 계속해서 신호가 뜨면 try를 하니까 지옥으로 빠지는 요런 구간을 만나면 그간 벌어뒀던 것까지 싹 다 날리고 계좌가 쭉쭉 마를 수밖에 없겠죠. 정리하자면 divergence가 떴다는 건 곧 추세가 반전될 수 있겠다 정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divergence와 함께 추세의 반전을 더 확실하게 예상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말해드릴 두 가지를 반드시 함께 보셔야 돼요. 정말 간단한 건데 99%가 이 두 가지를 확인하지 않아서 수없이 뚝배기가 털려나가요. 1번 추세선 돌파. 여기서 가격은 살짝 내려갔지만 CCI는 확연히 올라갔죠. 그런데 해당 부분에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하방 추세선을 divergence가 컨펌되자마자 바로 돌파한 걸 볼 수 있어요.
이 예시에서는 divergence와 함께 바로 다음 캔들에서 추세선까지 돌파했으니 근거가 두 개나 중첩이라 더 신뢰도가 높아서 조금 더 자신있게 비중을 실어 넣을 수 있었을 겁니다. 손절은 이전 캔들 몸통 하단으로 잡고 여기서 진입을 했다면 추세선 상단까지 레버리지 10배로 30%의 수익률을 찍는 게 가능했죠. 그리고 상단의 하방 추세선이 베이스로 깔려버리면 divergence로 저점을 낮추는 선과 함께 차트 패턴상 라이징 웨지를 형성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작도하실 때 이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타점을 잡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직 차트 패턴에 대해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위 영상 먼저 보고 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divergence에서는 이렇게 바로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여기서는 divergence가 컨펌되고 저점을 한 번 더 낮추죠. 그 다음 7개의 캔들이 추가적으로 만들어진 뒤에 완전히 추세선을 돌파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divergence 출현 후 이렇게 저점이 3번 나온 뒤에 상승하는 패턴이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또한 이게 3번일지 4번일지 5번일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영역이고요. 예전에 저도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빠르게 손실부터 멘징해야겠다는 생각에 바로 다음 divergence 타점을 오기로 계속 잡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더 공부를 하고 나서 보니까 나 같은 개인이 시장을 죽어도 이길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나서부터는 분노라는 감정의 힘을 빌려서 매매하는 걸 멈출 수 있게 되었어요. 물론 가장 밑바닥을 잡는 것도 손익비상 좋은 매매 전략이에요. 하지만 그러다 손절이 짧게 3번 넘게 나갈 때는 빨리 눈치를 채서 해당 전략을 폐기하고 추세선을 완전히 돌파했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진입을 하는 게 무한 지금이니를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2번 매물대 지지라인. 여기서는 divergence가 떴지만 1번에서 이야기한 추세선과의 갭이 아직 5%가 넘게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러면 추세선이 넘은 뒤 포지션을 잡기에는 하단 손절 라인이 너무 멀다 보니까 손익비상 굉장히 불리해져요. 많이 잃고 적당히 먹을 수 있는 자리는 절대 들어가서 안 됩니다. 이번 한 번은 운이 좋게 먹여줄 수도 있지만 이게 반복되면 내 시드는 최종적으로 바닥나게 되어 있어요. 무조건 조금 잃고 평균보다 더 먹을 수 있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해야 장기적으로 계좌를 꾸준히 불려나갈 수가 있어요. 이러면 추세선 돌파 후 전저점을 스탑 로스로 잡았을 때 레버리지 10배만 해도 마이너스 58%, 예측 실패 한 번으로 한 포지션이 반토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방법을 고려하셔야 돼요. 뭐가 있을까 하고 시간봉을 일봉으로 높여서 봤을 때 하단에 지난 매물대가 너무 명확하게 자리 잡고 있죠. 이 매물대의 상단이 가격이 더 빠질지라도 지지라인 역할을 할 거예요. divergence와 함께 이중 근거가 완성되었으니까 여기서 가격이 더 빠지지 않고 빠지더라도 튕겨서 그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적당한 이런 지지 저항보다는 특히 수차례 횡보로 다져진 지난 박스권을 방어선으로 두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다는 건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바로 진입을 하더라도 매물대 상단을 스탑 로스로 설정을 했을 때 손절이 나가더라도 마이너스 1%에 잘릴 수가 있겠죠. 이런 자리는 추세선을 아직 뚫지 못했더라도 추세선 상단까지를 익절 라인으로 봤을 때 6대1 손익비가 너무 좋아서 못 먹어도 go를 해봐야 돼요. 추세선에서 저항이 한번 나올 걸 예상하고 받자마자 한번 반익, 나머지는 추세선을 만든 캔들까지 홀딩을 했을 때 레버리지 10배로 60%, 100% 두 번 익절이 가능해요. 추세 전환을 divergence를 활용해서 포착하고 싶다면 divergence confirm을 1차로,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추세선 매물대의 유무를 2차 근거로 검증한 뒤 매매를 하세요. 그래야만 페이크로 인한 손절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ivergence를 보실 때는 반드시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돼요. 1. divergence의 시작점은 CCI-100값 밑 과매도 플러스 100값 위 과매수 영역에서 발생해야 한다. 지표는 RSI, CCI, MACD 뭘 봐도 상관은 없지만 둘 중에 저는 조금 더 민감하게 과매도 과매수를 가시화시켜주는 CCI를 선호해요. 추세가 바뀌려면 한 파동 안에서 이미 오를 때까지 오르고 빠질 때까지 빠져야 돼요. 즉 애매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게 CCI-100값 아래 플러스 100값 위고요. 물론 이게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제가 이 방법으로 정말 많이 매매를 해보니까 해당 값을 이탈했을 때가 가장 신뢰도가 높았어요. 2. divergence는 페이크가 많다 보니 컨펌의 유무는 무조건 봉마감까지 지켜봐야 된다. 성격이 급한 분들은 올라가는 캔들을 마감이 되기도 전에 뒤늦게 상단에서 올라타요. 그럴 때 divergence를 씹어버리고 꼬리를 형성을 하면서 다시 다 말아내리는 걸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봉마감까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혹여나 divergence confirm 후 생성되는 캔들이 너무 높이 올라가 버리면 추세를 타고 쭉 갈 테니 그냥 진입할지 아니면 retest를 받는 조금 더 매력적인 가격까지 지켜볼지 정답이라는 건 없기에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유연하게라는 단어가 참 무책임하게 들릴 수가 있는데 조금 더 낮은 시간봉에서 시장 경험을 수없이 하다 보면 정말 직감적으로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러니 차트 많이 보시고 소액으로라도 계속해서 포지션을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횡보장에서 위아래 위아래를 다 발라 먹으면서도 시드를 점진적으로 우상향 시킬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팀원 중 한 명은 최근 그렇게 솔라나를 뒤지기 직전까지 패버렸어요. 하지만 계좌를 3배, 5배, 10배 한 번에 쭉 점프시킬 수 있는 건 단언컨대 명확한 상승이든 하락이든 그 추세를 탔을 때예요. 이건 100이면 100 어떤 트레이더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divergence 사용법을 토대로 지루한 장에서도 추세의 반전을 찾고 길게 길게 시드를 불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최근 crypto 시장이 극도의 공포 상태다 보니까 이대로 끝인가라는 생각에 매매도 대충 하면서 자포자기의 상태로 시간만 허비하고 있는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회사를 다니시면서 몇 달 동안 트레이딩이 말렸었던 저희 수강생 한 분이 있는데 최근 잠 줄여가면서 열심히 공부하더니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며칠 전 계좌를 양전하고 스윙 포지션은 곧 출금까지 한다고 인증을 해주셨어요. 잘 되는 사람과 백날에도 안 되는 사람은 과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 돌이켜보면 학교든 직장이든 시간이 갈수록 플러스인 영역에서만 인생을 살아왔어요. 공부를 못하고 업무 성과가 안 나오면 내 통장 잔고가 그대로 박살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매매는 버는 플러스도 있지만 잃는 마이너스도 있어요. 글자상으로는 되게 간단해 보일지라도 이건 단순한 차이가 아니에요. 평생 플러스로 이어져 온 삶의 관성과 마이너스를 보기 싫은 인간의 본성을 성인이 돼서 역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처음 했을 때의 심적 부담감이 상당해서 당연히 누구나 어려운 거예요. 그 와중에도 어떤 사람은 이 길로 끝장을 봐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딱 대학교 회사 들어가는 준비를 할 때만큼 빡세게 공부를 해요. 그런데 대부분은 그 정도 시간도 안 써보고 트레이딩은 운빨, 시드빨이라고 키보드 배틀을 하고 있는 게 태반이죠. 이거 누구 좋으라고 합니까? 부모님? 직장 상사? 아니요.
전적으로 내가 돈 많이 벌려고 나조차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제 구독자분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이 시장에서 꼭 살아남으세요. 그리고 막혀있던 임계점을 시원하게 돌파한 다음에 한 달에 300이든 1000이든 매월 남부럽지 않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매번 새로운 트레이딩 노하우로 돌아오는 신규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고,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무료 교육을 신청하시면 더 많은 매매 팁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4BC 차트연구소 최코였습니다.